서서하는 하체 운동부터 앉아서 어깨 운동, 누워서 복부 운동까지 전신의 근육을 골고루 사용하는 운동으로 구성했습니다. 조금 더 빠르게 몸의 근육량을 늘리고 싶다면 하루에 한 번씩 함께 해주세요. 준비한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두 다리 모아와서 양손 골반, 두 무릎 살짝 접었어요. 왼다리를 옆으로 들어 올리면서 중심 잡겠습니다. 시선 멀리 바라보고 숨 마셨다가 내쉬며 하나, 후. 우리는 버티는 오른쪽을 느낍니다. 내리며 숨 마시고 두 번 오른쪽 다리 지나 엉덩이, 엉덩이가 최종 목표. 세 번, 네 번, 후. 다섯, 오며 마시고 여섯, 후. 일곱, 오른 무릎 살짝 접혀 있어요. 여덟, 아홉, 후. 마지막이요. 10번 오른쪽 엉덩이를 느끼면서 왼쪽 발목을 접어요. 후, 밀어요. 셋, 넷, 버티며 오른쪽 운동 다섯, 후, 여섯, 호흡하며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돌아옵니다. 두 무릎 살짝 접어 다리 바꿔 숨 마시고 오른 다리 하나 옆으로 듭니다. 내리며 숨 마시고 두 번 왼쪽 엉덩이를 느끼면서 세 번 발 돌리지 말고 그냥 옆으로 들었어요. 네 번 왼쪽 엉덩이를 느껴 다섯, 여섯, 후. 오며 숨 마셔. 일곱, 여덟, 후. 아홉, 왼쪽 엉덩이를 느낍니다. 마지막이요. 10번 정지합니다. 오른쪽 발목을 접어요. 후, 밀어요. 셋, 왼쪽 느끼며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돌아옵니다. 발바닥 골반 너비 차렷으로 준비. 기본 스쿼트 10개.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엉덩이를 뒤로 빼서 내려갔어요. 허벅지 느끼며 숨 마셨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옵니다. 두 번. 앞쪽 허벅지요. 둘, 천천히 올라와. 세 번. 준비. 둘, 네 번. 둘, 다섯. 기다려 숨 마셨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옵니다. 여섯. 준비. 둘, 일곱, 둘, 여덟. 앞쪽 허벅지. 둘, 아홉. 준비. 둘, 마지막이요. 10번. 기다려 숨 마셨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옵니다. 끝. 다리 모아와서 왼발 앞에 오른발 조금 뒤에 양손 골반 두 무릎 살짝 접어 체중이 왼발. 이곳에서 다리는 들지 말고 상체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숙이지 말고 가슴을 밀면서 기울이는 것 5개 진행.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후, 상체 비스듬히 내려갔어요. 체중이 왼발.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옵니다. 두 번. 올라올 때도 체중이 왼발이요. 둘, 세 번. 오며 가며 오른발 가볍습니다. 둘, 왼쪽이 안 느껴진다면 오른 다리를 들면서 진행해 주세요. 네 번. 다리 바깥쪽을 지나 엉덩이요. 둘, 다섯, 준비. 둘. 이제 양손 앞으로 나란히 팔 벌리며 다리 들어요. 여섯, 팔 벌리며 내려가는데 오른 다리를 뒤로 들었습니다. 기다려 숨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발끝 바닥에 터치하며 돌아와요. 일곱, 중심 잡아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왼무릎 살짝 접혀 있지요? 여덟, 준비. 둘, 두 개만 더. 아홉, 둘, 마지막이요. 10번 자세 유지합니다. 오른손 귀 옆으로 만세, 왼손은 엉덩이 옆으로, 두 팔을 옆으로 돌리면서 회전. 하나, 반원을 그리면서 두 번 자세 유지. 왼쪽 엉덩이를 느낍니다. 세 번 엉덩이를 느끼려고 노력해요. 네 번, 다섯, 시선이 먼 바닥을 바라보고, 여섯, 후, 다리 지나 엉덩이요. 일곱, 여덟, 아홉, 10번 끝. 돌아옵니다. 발 바꾸겠습니다. 양손 골반 두 무릎 살짝 상체만 기울이는 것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왼발을 까치발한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발톱만 바닥을 가볍게 터치한다라고 생각. 둘, 천천히 올라와요. 두 번, 오른 무릎 살짝 접혀 있으면서 동작 진행합니다. 둘, 세 번, 준비. 둘, 네 번, 다리 지나 엉덩이요. 둘, 다섯, 체중이 오른발. 둘, 양손 앞으로 나란히 팔 벌리며 여섯, 왼다리를 뒤로 듭니다. 기다려 숨 마셨다가 내쉬면서 발끝 터치하며 돌아와. 일곱, 많이 내려가지 않아도 충분합니다. 둘, 조심스레 중심 잡으세요. 여덟, 둘, 오른 무릎 살짝 접혀 있어. 아홉, 준비. 둘, 마지막이요. 10번 자세 유지합니다. 왼손 만세, 오른손 엉덩이 옆에 차려 팔 바꾸기. 하나, 후. 두 번, 10개 채웁니다. 자세 유지해요. 세 번, 시선 멀리 바라보면서 등 좀 펴고. 네 번, 다섯, 여섯, 후. 오른쪽 엉덩이를 느껴요. 일곱, 여덟, 아홉, 10번. 끝. 돌아옵니다. 두 발 넓게 벌리셔서 발끝 바깥쪽으로 회전. 양손 앞으로 나란히 하면서 와이드 스쿼트 10개 진행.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후. 허벅지 안쪽을 느끼면서 숨 마셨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옵니다. 두 번 올라올 때 번떡 올라오지 마시고요. 허벅지를 느끼면서 둘, 천천히 올라오세요. 세 번, 준비. 둘, 네 번, 둘, 허벅지를 느끼고 다섯, 둘, 내려갈 수 있는 만큼만 내려갈게요. 일곱, 무리하지는 않습니다. 허벅지를 느끼고 내쉬면서 돌아오세요. 여덟, 준비. 둘, 아홉, 둘, 마지막이요. 10번 정지합니다. 양손 귀 옆 터치, 어깨 가슴 오른쪽으로 기울여요. 하나, 내려갈 수 있는 만큼만. 두 번, 엉덩이 높이를 유지합니다. 세 번, 목이 아프다면 시선만 고개만 살짝 이 땅을 바라보고. 네 번, 엉덩이 높이 유지요. 다섯, 여섯, 이제부터 팔 옆으로 나란히. 일곱, 여덟, 허벅지를 느낍니다. 한 번씩만 더요. 아홉, 10번. 끝. 올라옵니다. 다리 모아와서 편안한 양반다리 자리에 앉겠습니다. 키 커지고 시선 멀리 바라봅니다. 양손 엉덩이 옆에 차렷이 준비고 양손등 옆으로 나란히 들어 올릴게요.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내리며 숨 마시고 두 번, 세 번, 후, 등거 유지하며 어깨 바깥쪽에 단단함 내리며 마셔. 네 번, 다섯, 후, 여섯, 일곱, 여덟, 후. 발 어깨 바깥쪽을 느낍니다. 두 개만 더. 아홉, 마지막이요. 10번 등거 유지합니다. 이 손을 뒤로 모아요. 하나, 둘, 후, 셋, 넷, 손 들고 다섯, 후, 여섯, 어깨와 등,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두 팔 스르르. 손 바깥쪽으로 돌려 엄지손가락이 뒤를 향합니다. 안으로 가면은 어깨 말려요. 반대쪽으로 돌려 말린 어깨를 펴주고 상체 조금 비스듬 엄지손가락 뒤를 향해 들어 올리겠습니다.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후, 내리며 숨 마셔. 두 번 들었지요? 주먹끼리 가까워집니다. 오며 숨 마셔. 세 번 어깨 뒤가 조여지는 동안 가슴 활짝 펴집니다. 네 번 우리는 조여지는 어깨 뒤를 느끼면서 다섯, 후, 여섯, 일곱, 두 주먹 들어보고 여덟, 두 주먹 더 모아보고 아홉, 어깨 뒤를 느낍니다. 마지막이요. 10번 옵니다. 끝. 어깨를 뒤로 크게 세 바퀴 돌렸다가 엎드려서 등 운동하겠습니다.
양손 폭에 턱을 나의 손등에 대고 팔꿈치는 계속 바닥인 채로 머리 가슴 들어 올리는 동작 5번 진행. 숨 마시고 하나, 한 번에 내쉼 갔다 옵니다. 숨 마셔. 두 번 가슴 정면 향해 밀며 등을 느끼세요. 세 번, 네 번, 팔꿈치는 계속 바닥에 붙어 있습니다. 마지막이요. 다섯, 한 번에 내쉼 갔다 옵니다. 양손 머리 위로 만세 하나 하면 오른손을 오른쪽 엉덩이 아래 터치 갔다 옵니다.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10개 할게요. 한 번에 긴 내쉼으로 진행. 숨 마시고 오른쪽 하나, 팔 돌리며 엉덩이 터치 갔다 옵니다. 이제 왼손 두 번, 한 번에 내쉼, 시선이 왼손을 따라갑니다. 세 번, 오른손 보며 올라왔다 돌아가요. 네 번, 뒷구리를 느끼면서 운동합니다. 다섯, 여섯, 한 번에 내쉼, 두 개씩만 더요. 일곱, 후, 여덟, 아홉, 한 번에 내쉼, 마지막이요. 10번, 왼쪽 뒷구리 느꼈다가 돌아옵니다. 끝. 눕겠습니다. 양손 엉덩이 옆에 차렷, 두 발 매트 너비로 벌렸어요. 발끝 바깥쪽으로 회전하고 이 자세에서 엉덩이를 위로 들어 올리는 것 15개 진행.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후, 새끼발날이 바닥을 꽉 눌렀어요. 내리면서 숨 마십니다. 두 번, 두 무릎이 바깥쪽을 향합니다. 내리며 숨 마시고 세 번, 엉덩이를 느껴요. 내리며 숨 마셔. 네 번, 다섯, 올라왔을 때 두 무릎 더 벌리는 힘쓰면서 여섯, 올라오고 무릎 벌리며 엉덩이 단단. 일곱, 후. 여덟, 내리며 숨 마셔. 아홉, 10번, 후. 다섯 개만 더요. 11, 내리며 숨 마시고 12번, 후. 호흡합니다. 세 개만 더. 13번, 내리며 숨 마셔. 14번, 엉덩이, 엉덩이 느끼세요. 마지막이요. 15, 후. 옵니다. 끝. 두 다리를 기역자로 들어 올리고 두 다리를 천장 향해 펴면서 무릎 주변을 강화합니다. 숨 마시고 하나, 다리를 펴면서 발끝을 얼굴 쪽으로 좀 당겨 오세요. 내리며 숨 마시고 두 번, 발목을 접어줍니다. 앞쪽 전체가 수축되도록. 세 번, 네 번, 뒤꿈치를 천장 향해 들어 올린다라고 생각. 다섯, 다리 뒤 말고 앞쪽을 느끼세요. 무릎 주변. 여섯, 일곱, 무릎 주변 느꼈다가 세 개만 더. 여덟, 발목 접어줍니다. 아홉, 마지막이요. 10번, 무릎 주변 단단 돌아옵니다. 끝. 두 무릎 세우시고 오른손만 귀 옆을 터치, 머리 가슴 올라왔어요. 왼손이 발목 터치 하나, 바꿔 둘, 셋, 복부 운동 넷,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눕습니다. 양손 엉덩이 옆에 차려 두 다리를 기역자, 발바닥을 아래쪽 향해 낮추도록 할게요. 허벅지가 움직여야 복부 운동 됩니다. 허리를 받아 오른다리 낮춰요. 하나, 다리 바꿔. 둘, 셋, 아랫배 느낍니다. 넷, 후, 다섯, 여섯, 허리를 받아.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무릎 접습니다. 양손 귀 옆을 터치하고 하나 하면 두 무릎 팔꿈치 만났다가 눕겠습니다. 10개 진행. 하나, 한 번에 내쉼 갔다 옵니다. 두 번, 세 번, 적극적으로 숨 내쉬면서 복부 수축. 네 번, 다리가 와야 만날 수가 있어요. 다섯, 이제부터는 손으로 발목을 잡을 거예요. 여섯, 바깥쪽 복숭아뼈 터치 갔다 옵니다. 일곱, 후, 여덟, 아홉, 내쉬면서 복부를 강화해요. 마지막이요. 10번, 한 번에 내쉼 갔다 옵니다. 끝. 양손 엉덩이 옆에 차려 두 다리를 기역자, 무릎 벌리고 발바닥은 붙였어요. 하나 하면 다리 모으면서 사선향에 펴겠습니다. 허리를 바닥 숨 마시고 하나, 다리 모아 폈다가 돌아옵니다. 두 번, 한 번에 내쉼, 복부의 단단함을 느껴요. 세 번, 네 번, 후. 다섯, 복부, 복부, 복부 느낍니다. 여섯, 일곱, 한 번에 내쉼 갔다 와요. 여덟, 아홉, 마지막 10번 정지합니다. 양팔 옆으로 나란히 손바닥이 바닥 하트 10개. 하나, 하트. 둘, 예쁘게. 셋, 좀 작아도 돼요. 넷, 허리를 계속 바닥에 붙이고. 다섯, 후, 여섯, 다리 움직이면서. 일곱, 발로만 그리지 말고. 여덟, 내 다리가 연필이다라고 생각. 아홉, 10번. 끝. 두 다리 기역자, 양손 귀 옆을 터치, 오른다리 기역자, 왼다리 45도 10개 하고 마칩니다. 하나, 왼쪽 팔꿈치를 오른 무릎 후 기다렸다가 반대로 두 번, 세 번, 후, 네 번, 눕지 말고 바로 교차. 다섯, 여섯, 팔꿈치 무릎 만나보고, 일곱, 복부 복부 느끼며, 여덟, 가슴 계속 올라와 있어요. 아홉, 10번. 끝. 눕습니다. 한쪽으로 돌아 천천히 앉아주세요. 두 다리를 양옆으로 활짝 펴서 발가락 10개가 천장을 향하고 양팔 옆으로 나란히 숨 마셨다가 어깨 가슴 오른쪽으로 하나, 기다려 숨 마시고 내쉬며 두 번 상체 가볍게 움직이면서 우리 다리 늘어나는 거에 집중하겠습니다. 세 번, 오른쪽 다리가 길어지고, 네 번, 정면 양손 몸통 앞에 팔꿈치를 살짝 접으면서 엉덩이가 뒤로 뾰족하게 밀려났다라고 생각. 여유되면 손 조금 더 멀리 나아가고 이제는 다리 안쪽을 느끼면서 호흡합니다. 두 번의 숨, 한 번. 천천히 돌아오세요. 편안한 양반다리, 양손 내 어깨를 터치하고 팔꿈치끼리 붙었다 멀어지는 원 세 바퀴, 두 바퀴, 한 바퀴. 오늘 준비한 운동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에 운동 완료 남겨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건강한 운동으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